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애널리스트 편경장입니다. 지난주에 횡보 이탈 분석 이후에 오랜만에 시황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현재 고점을 갱신한 다음에 조정 중인 만큼 현 상황을 담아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시황은 현재 차트를 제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아직도 올라가냐 내려가나 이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요. 다른 채널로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차피 맞춰도 저한테 떨어지는 게 없고요. 제가 어디서 올라간다, 사야 된다 이런 것들을 말을 해도 안 삽니다. 왜냐고요? 개인 감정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조정이 나오면서 크게 흔들린 거는 다른 게 아니에요. 이더리움도 아니고요. 비트코인입니다. 이 차트가 일주일 정도의 dominance를 나타내는데요. 이 dominance가 49%에서 47%가량 한 2% 정도 빠졌죠. 일주일 동안 조금씩 빠진 걸 볼 수가 있고요. 대개 이런 하락은요, 이더리움이나 테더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더리움과 테더 이 두 개가 시총이 크기 때문에 이 정도 차트 결과값을 만들어내는 거고요. 반면에 뭐 리플이나 그런 좀 시총이 작은 것들은요, 그런 코인들의 시총이 빠질 때는 이 정도, 막 크게 빠지는 게 아니라 이 정도의 작은 수치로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3일부터 상하이 업데이트의 영향이 있었죠. 그래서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이더리움으로 향했습니다. 근데 제가 문제를 제기하고 싶은 거는 이 3일 이후의 상황입니다. 이더리움 쪽으로 dominance가 몰렸다가 다시 몰리지 않은 상황이 왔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빠졌습니다. 제가 이 차트를 보면서요, 테더 쪽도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테더로도 dominance가 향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디로 빠진 거냐? 그건 정확히 저도 모릅니다. 따로 제가 좀 정확히 조사를 해봤지만 비트코인, 이더리움, 테더 그 밑에 어떤 코인들이 있죠? BNB, USDC, 리플, 에이다, 도지, 폴리곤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뭐 솔라나 이하의 코인들이 있겠죠. 이 시총순위 4위 아래로 코인들의 dominance가 향했고요. 4위 이하의 코인들의 dominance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자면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테더 dominance의 정체 또는 하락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 지금 현재는 4위권 아래로 자금이 옮겨갔다는 해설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하자면 large cap들의 상승세가 나오고 있다. 그게 지금 봤을 때 비트코인이 약세면서 large cap들의 상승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dominance 상으로 봤을 때는 large cap들이 상승세를 받고 있다라는 해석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거래량입니다. 이게 비트코인의 일봉 거래량 차트인데요. 이 차트에서 네모 박스 이전은요, 바이낸스에서 수수료 무료 혜택을 주던 시기였어요. 그런데 그 혜택이 끝나자마자 거의 바닥을 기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미 여러 번 언급드린 만큼 눈여겨보고 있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거래량을 볼 때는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강세장으로 표출될 때 있잖아요. 막 차트가 올라가는 그런 강세장, 이런 강세장이 표출된다면요, 그때 거래량을 유심히 봐보세요. 이렇게 강세장이 나올 때도 이 작은 영역 안에 있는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지 않는 모습을 보인다? 그건 가짜 상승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굳이 그림을 그어보자면은 막 올라가요. 근데 이때 거래량이요, 막 이 정도밖에 안 나와. 또는 막 증가를 하는데 거래량이 그냥 대동소이해요. 그러면 이거는 가짜 상승의 확률이 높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매도를 좀 천천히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지금 현재도 좀 대동소이한 결과값을 가져가고 있다. 거래량이 뭐 높아지거나 낮아지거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안에서만 놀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해석이 불가능하고 강세장이 나올 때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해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모든 장에 있어서 조정이 실현된다면 두 가지 지지 포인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현재 지지가 실현 중인 29K 구간 21선이죠. 그리고 61선의 지지인 26K 구간입니다. 이 그림은 stochastic과 같이 보시면 이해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림은요, 비트코인 테더 일봉 차트의 stochastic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나스닥으로서 일봉 똑같이 stochastic입니다. 큰 그림으로 비트코인은 뭐 내일이나 모레나 방향성이 턴을 하면서 강세장으로 표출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고요. 나스닥은 비슷한 시기에 약세장 구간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두 개가 하나는 올라가고요, 하나는 앞으로 내려가요. 다른 방향성을 움직인다라는 걸 말하는 거겠죠. 이럴 때 어떤 해석을 해야 되냐? 우리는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는 거니까 비트코인을 봐야 될까요? 저는 이럴 때 이런 말씀을 드려요. 좀 더 영향력이 큰 걸 보시고 해설을 해야 된다. 나스닥 그림을 따라가는 게 맞다라고 보는 거고요. 당장 내일부터는 나스닥에서 약세장으로 표출되는 구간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요, 이 약세장이 나올 때요, 많은 분들이 좀 약세장이라는 표현을 헷갈려 하세요. 의미상으로 내려간다라는 걸 말하는 것 같은데 이게 내려갈 때 차트가 꺾이지 않고, 그러니까 조정이 실현되지 않은 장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약세장을 해석하는 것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stochastic이 내려가는 약세장이라는 것은 차트가 올라가는 것을 제외해 놓고 보면 된다. 그러면 올라가는 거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횡보하는 것하고 내려가는 게 있겠죠. 그래서 하락장에서는요, 약세장이요, 하락이라는 방향성을 가져가고요. 강세장으로 표출되는 장, 차트가 올라가는 이런 강세장에서 표출되는 stochastic의 약세장에서는요, 횡보로 표현될 때가 많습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한 번 더 나오는데 약세장으로서 횡보를 가져가잖아요. 이것을 봤을 때는 올라갈 때 정반대, 횡보하거나 내려간다라고 해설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표현되는 구간이 저는 앞으로 약세장으로 표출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영상을 정리하면서 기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쳐볼게요. 저는 4월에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입장이고, 이 매도라는 의견에 있어서 정확히 아직까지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막 흐지부지 흘러간다 또는 뭐 내려갔다 올라간다, 5월도 막 대기해야 된다라는 의견보다는요, 다음 주까지는 무조건 크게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요, 못 올라간다, 이게 불가능하다라는 의견이 컨펌을 받자마자 저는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저는 차트가 못 올라간다면은 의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저번 주에 10% 올라가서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그림을 따져봤을 때는요, 상승의 크기를 비교해봐도 그렇고 차트 형태를 그렇게 비교를 해봐도 그렇게 긍정적인 모습은 아니에요. 크게 봤을 때는 상승이 끝나는 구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하고요. 오늘이 4월 18일이잖아요. 이 기간에 대해서는 앞으로 남은 2주 동안은 비트코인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고 진짜 유심히 봐야 된다라고 저는 강조드리고 싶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어요. 네, 적어도 한 반년쯤은 거의 확신에 찬 모습으로 약세장에 대해서 꾸준히 장기 브리핑을 드려왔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마무리 구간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이 다가오고 있는 만큼 저는 오히려 장기보다 이제는 단기랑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해졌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당장 내일 쏴요. 그러면은 장기 브리핑이 중요한가요? 아니죠. 이게 당장 내려가요. 그러면 장기가 중요한 거예요? 아닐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단기랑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장기보다는 단기랑 실시간으로 여러분들도 상황을 전환하셔야 된다. 그렇게 추천을 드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 영상 주기는 하루나 이틀이나 될 만큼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힘들 수 있으니까요. 제발 실시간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 고정 댓글에 달아드리는 텔레그램 방 이용을 하시고요. 텔레그램에 없으신 분들은 그냥 어플 검색하셔서 받으시면 사실상 1분도 안 걸리잖아요. 그래서 시간 나실 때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 내용 자체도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남은 게 다음 주 예고인데요. 요즘 보고 있는 게 이더리움 인출 이슈인데요. 인출이 많아졌다가 감소했다가 어떤 거래소는 해준다 하고 어떤 거래소는 인출이 안 되고 정말 개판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인출 이슈를 잘 정리해서 어디까지 이루어지고 있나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평경장이었습니다.